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의 위드파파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어제 베일에 쌓여있던 제네시스 G 칠십 페이스리프트가 최초로 공개되었습니다. 제네시스 브랜드 디자인의 정체성을 더한 역동적인 외장으로 재탄생했다는 보도자료와 함께 등장했지만 이전 제네시스 G 팔십이 비슷하게 공개되었을 때와는 사뭇 다른 분위기인데요. 에스엔에스상에서 호불호의 의견이 상당히 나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위 형들이 고수해온 제네시스 고유의 아이덴티티인 crest 그릴과 두 줄의 쿼드 램프를 너무 억지스럽게 끼워 넣은 듯한 모습을 지울 수 없었기 때문이기도 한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풀 체인지가 아닌 약간의 변화만 주는 페이스리프트의 한계에서 이런 디자인의 완성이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물론 이 사진상이지만 전체적인 느낌은 G 팔십의 느낌도 어느 정도 나는 모양새이기도 한데요. 특히 이전 모델 대비 커진 crest 그릴과 범퍼의 에어 인테이크가 그런 느낌을 만들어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전반적으로는 전면이 더욱더 부각된 디자인 같습니다. 현대에서 말하기를 전면부는 출발 직전 단거리 육상선수의 팽팽한 긴장감을 연상시킨다 하는데요. 어디서 그렇다라고 되묻고 싶은데요. 도도튜브의 생각은 하다만 느낌을 지울 수 없는 헤드램프의 디자인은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들었습니다. 두 줄의 쿼드 램프가 어째 선을 긋다만 느낌으로 좀 더 길게 빼줬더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남았는데요. 이 헤드램프만 좀 더 크고 길게 뺐으면 아마도 호불호 중 호가 좀 더 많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측면부는 전후면에서 이어지는 얇고 예리한 형태의 램프가 육상선수의 강한 근육과 같은 바퀴 주변의 입체감을 돋보이게 했다는데 이전 세대하고 바뀐 게 없는데 어디서 육상선수의 근육을 찾아야 하죠? 음, 어떻게 보면 이번 제네시스 G 칠십의 페이스리프트 컨셉은 육상선수인가 본데요. 디자인에서 육상선수를 상당히 강조하네요. 도도튜브가 보기엔 측면의 캐릭터 라인은 그냥 G 팔십을 축소해 놓은 듯한 느낌도 듭니다. 누가 보면 휠만 바꾼 G 팔십 미니 같다라고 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차량이 상당히 길어 보이는 효과는 있긴 하네요. 사실상 제원의 큰 변화는 없는 것으로 현재까지 알려져 있죠. 휠의 사이즈도 엄청 커 보이는데요. 이건 아마도 이 사진상 렌더링 이미지와 유사해 보이게 만들어서 그런 게 아닐까 싶은데요. 이렇게만 보면 이십 인치 이상 되는 휠 같아 보입니다. 실제 양산차에서는 이대로 적용될지는 의문이네요. 이 사진에서 G 칠십 페이스리프트는 약간 스팅어의 느낌도 나기도 하네요. 페이스리프트여서 그런지 측면의 변화는 거의 없어 보입니다.
어, 그런데 샤크 안테나가 어디 갔죠? 보이질 않네요. 이전 세대에도 샤크 안테나는 있었는데요. 이 부분은 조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제 호불호가 확실하게 나뉘는 후면부의 모습입니다. 현대 측 말을 먼저 한번 들어보고 갈까요? 후면부는 제네시스 로고에 비상하는 날개의 모습을 표현한 리어 램프가 낮과 밤 어떤 상황에서도 제네시스의 정체성을 나타낸다. 또한 범퍼 하단부에 차폭을 강조하는 그릴부와 한 쌍의 배기구 사이에 위치한 차체 색상의 디퓨저가 스포츠 세단의 뒷모습을 완성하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사진이 위에서 말한 현대의 후면부 설명의 사진인데요. 색상은 사하라 베이지 색상 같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여기에 샤크 안테나가 있네요. 이 아무래도 렌더링 이미지와 닮은 이 사진에서는 그 부분이 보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이 느끼시기에는 현대가 설명하는 후면부의 디자인에 공감을 하시는가요? 우선 제네시스 로고에 비상하는 날개의 모습을 표현했다라는 리어 램프는 정확하게 그런 모습이긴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그리다만 느낌은 어느 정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상당히 좀 귀엽게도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트렁크 부분까지 리어 램프를 조금 더 뺐더라면 하는 진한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도 이전에 유출되었던 공장에서의 그 리어 모습보다는 확실히 실물이 더 나아 보이긴 하네요. 이땐 정말 스펙트라 에디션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실망이 컸었는데 그렇지는 않아서 다행입니다. 다음은 범퍼 하단부의 차폭을 강조하는 그릴부는 여기를 뜻하는 것이겠죠. 이렇게 양쪽 끝에 그릴부를 넣으면서 좀 더 차폭을 와이드하게 보이게 했다는 뜻 같은데요. 뭐 그렇게 보이기는 하네요. 하지만 머플러 팁을 감싸는 reflector 디자인은 뭐 비의 깡처럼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는 것도 아니고 reflector 스티커가 사다가 멋내려고 좀 다이한 느낌도 듭니다. 위치가 애매한데요. 왜 저기다 눈썹을 그려놓았는지 좀 이해가 가지 않네요. 그리고 듀얼 머플러 사이에 스포츠 세단을 강조한 차체 색상의 디퓨저도 하려면 좀 더 저 검은색의 빈 공간을 많이 남기지 말고 번호판이 있는 곳까지 조금 더 위로 올렸더라면 좀 더 나은 리어의 모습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도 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어, 결론은 이번 제네시스 G 칠십 페이스리프트의 디자인은 뭔가 제네시스만의 아이덴티티를 적용하면서 많은 변화를 시도하려 했지만 세부적으로 조금씩 만들다만 느낌이 드는 진한 아쉬움을 가지기에 충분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역시 현대의 말을 먼저 빌자면 전투기 조종석을 닮은 운전자 중심 구조를 계승하고 첨단 정보 기술을 사양을 추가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전투기 조종석은 차라리 이번 투싼 풀체인지의 실내 인테리어가 더욱더 그러한 디자인이지 않나 싶은데요.
투싼 풀체인지의 실내 인테리어를 보다 제네시스 G 칠십의 페이스리프트 실내를 보니 어째 더 옛날 느낌의 실내 모습 같아 보이죠. 십 점 이오 인치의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는 투싼 풀체인지와 같은 디자인을 가져갈 수 없었는지 아님 카니발 풀체인지처럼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로 가면 안 되었을까요? 페이스리프트의 풀체인지 같은 변화를 바라는 건 너무 욕심일 수도 있겠지만 제네시스가 가만 보면 실내 인테리어는 고급스럽기는 한데 뭔가 현대적인 해석은 오히려 현대의 아래 동생들보다 변화를 두려워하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지브이팔십 때도 실내 인테리어 공개가 되고 호불호가 상당했었죠. 이번 G 칠십 페이스리프트 실내 인테리어를 보면서 더 뉴 그랜저의 실내 인테리어가 상당히 이쁜 것이었구나 하고 새삼 느끼게 되네요. 아, 그러고 보니 여기 현대 설명에 제네시스 전용 디자인이 적용된 신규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내비게이션의 디자인은 제네시스 전용이라는 거죠. 제가 이걸 좀 느껴봤네요. 기존은 팔 인치에서 커지긴 했습니다. 뭐 여하튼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무선 업데이트, 발레 모드, 카플레이 등을 지원한다고 하네요. 아울러 충전 용량이 늘어난 오 와트에서 십오 와트로 가로형 무선 충전 시스템은 기존 세로형에 대비 더욱더 다양한 크기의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어 편의성을 높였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번 G 칠십 페이스리프트를 마주한 전반적인 느낌은 제네시스만의 아이덴티티인 정체성을 녹여내기 위해 무던 애를 썼지만 차체 사이즈에서 제약되는 공간성의 디자인이 다소 무리하게 녹여들어간 느낌을 지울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제네시스의 아이덴티티를 표방할 것이 아니라 차라리 지칠십만의 차별화된 독특한 색깔로 더 밀고 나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출시는 다음 달 예정이고 powertrain은 가솔린 이 점 영 터보, 디젤 이 점 이, 가솔린 삼 점 삼 터보 등 세 개 종의 powertrain으로 운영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오늘은 G 칠십 페이스리프트의 공개된 모습을 리뷰해드렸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의 위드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Never knew a moment could feel so right, could slow down time like this. Everything I needed is in your eyes and in your mind. Maybe it's crazy to fall so soon. Give it up.